오늘은 비교 대조예요. 안녕하세요. 유튜브로 만나는 수능국어 무료인간 박민석입니다. 독해력 강화훈련 삼 강입니다. 독해력을 강화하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뭘까요, 여러분? 보통 비문학 어려워하는 친구들이랑 얘기를 해보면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선생님, 저는 전체 흐름을 잘 파악하지 못해서 내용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뭐 맞는 말일 수도 있는데 뭐 좀 부족한 말입니다. 왜냐면 전체 흐름을 파악하는 능력을 기르는 건 꽤나 뭐 금방 해결돼요. 근데 그게 돼도 비문학은 똑같이 어려울 거예요. 왜? 그게 본질이 아니니까. 결국 전체 흐름을 파악하면 도움은 되죠. 근데 결과적으로 우리가 해야 되고 계속 연습해서 그 능력을 길러내야만 하는 건 문단에 나열되어 있는 정보를 읽고 그 내용을 이해하는 거예요. 간단하죠? 근데 그걸 연습을 잘 안 해요. 그리고 그냥 긴 글 읽고 문제 풀고 긴 글 읽고 문제 풀고만 반복하죠. 훈련을 통해 길러내야 하는 능력이 분명히 있음에도 그걸 하지 않아서 우린 언제나 제자리인 겁니다. 문단엔 정보들이 나열돼 있어요. 그리고 그 정보는 많은 경우 일정한 관계를 갖고 나열되어 있죠. 그 관계를 유형화할 겁니다. 그리고 각각의 그 유형에 맞는 정보들을 되게 비슷한 지문들을 쭉 나열해 놓고 그것들의 내용을 파악하는 연습을 같이 할 거예요. 대단한 지식을 전달해 드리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그저 훈련을 같이 할 수 있는 내용을 준비했고요. 그걸 통해 같이 한번 그 능력을 길러보는 연습을 해보면 어떨까 해서 진행하는 게 삼 강부터의 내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오늘은 비교 대조예요. 두 개 이상의 정보가 브이에스 되어 있을 거예요. 각각의 관계성을 잘 파악하고 차이점, 보통 차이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하죠. 왜 다른지, 달라서 각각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지 그것들을 잘 정리하는 것. 그게 요 유형의 정보들의 내용을 파악할 때 핵심이 될 겁니다. 다른 말로는 이항대립 혹은 세 개면 삼항대립이라고도 말하는 그 내용이 맞아요. 연습해 봅시다. 구독, 좋아요. 요 지문 읽고 요거 바로 채워보세요. 일시정지하고 하시면 됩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했어요? 참고로 십육 년 십일월에 치러진 수능 기출 지문인데 얘가 첫 문단이에요. 볼게요. 반추동물이 뭔지는 모르지만 사람과 반추동물의 차이점은 괄호 채울 수는 있죠. 사람은 뭐를 에너지원으로 이용하지 못할까요? 사람은 비섬유소는 에너지원으로 이용하는 것 같아요. 근데 섬유소를 에너지원으로 이용하지 못하죠. 하지만 반추동물은 섬유소를 에너지원으로 이용하며 살아가는 것 같아요. 사람과 반추동물의 공통점이 있어요. 오히려 왜 다른지, 달라서 각각 어떤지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만 공통점이 나온다면 이 그 관계성을 파악할 때 공통점을 먼저 알아야 돼요. 사람과 반추동물의 공통점은 섬유소를 분해하는 이것, 효소를 합성하지 못한다. 요 내용이죠. 공통점을 바탕으로 요 차이점을 다시 보게 될 거고요. 결과적으로 일 문단에서 하고자 하는 내용을 알 수 있을 거고, 또 이 지문은 뭐 안 그런 경우도 있지만 일 문단 가지고 뒤에 내용을 좀 예측해 볼 수 있는 그런 지문이었어요. 일 문단의 내용은 다 알았죠? 이거 가지고 뒷내용 예측해 보세요. 시작해봤나요? 그 예측이 틀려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강조하지만 예측은 언제나 하면 이득이에요. 그걸 확인하면 안정감이 들 거고 수정을 하면서 계속 읽어도 상관없어요. 틀린다고 하더라도.
뒤에 내용은 참고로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반추동물이 섬유소를 에너지원으로 이용하는 방법. 예측한 것과 어떻게 맞아떨어지나요? 내용 좀 자세하게 보면 이래요. 아마도 섬유소를 에너지원으로 이용한다는 건 일반적인 방법은 이거 같죠? 효소로 그걸 분해해서 에너지원으로 이용하는 거. 그게 일반적인 방법인 것 같아요. 근데 사람과 반추동물은 둘 다 섬유소를 분해하는 효소가 그걸 합성하지 못한대요. 그러면 사람이 그렇듯 사람은 그 효소가 없어서 섬유소를 에너지원으로 이용하지 못하죠. 반추동물도 그래야 하는데 이상하게 반추동물은 섬유소를 에너지원으로 이용하며 살아가는 차이점을 보인다는 거죠. 그럼 일 문단의 중요한 내용은 이거잖아요. 어떻게? 그래서 방법에 대한 이야기가 뒤에 나오는 거예요. 일 문단에 해당하는 엄청 어려운 문제는 없겠죠. 다만 문제가 뭐 나오기도 하지만 엄청 어려운 내용은 없는데 결국 이 공통점과 차이점에 따른 내용 파악을 해서 일 문단을 통해 뒷문단을 예측하고 그걸 통해 읽는 것. 되게 중요했다는 거죠. 돼요? 두 번째 봅시다. 얘 읽고 채워보세요. 시작! 했어요? 계약과 약속의 공통점. 서로의 땡땡땡땡 네 글자인데 이 어절이고요. 뭘까요? 의사표시가 합치하여 성립한다. 돼요? 계약과 약속의 차이점. 계약은 의사표시의 일부인데 의사가 뭐를? 법률 효과의 발생을 목적으로 한다. 약속은 의사가 일정한 법률 효과의 발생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다. 이런 차이점이겠죠? 아마도 요 두 번째 지문에서 계약과 약속을 브이에스한 건 이거일 거예요. 우린 보통 요 지문이 우리를 어렵게 하려고 쓰여 있다 라고 생각하겠지만 사실 지문을 쓰는 것 자체는 우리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쓰는 거죠. 약속이 조금 더 우리에게 익숙한 거잖아요. 얘는 좀 더 낯선 거고요. 약속과 계약의 공통점을 통해 먼저 이렇게 말했어요. 계약은 약속 같은 거야. 다만 약속이랑 완벽하게 똑같은 건 아니고 차이점이 있지. 계약은 그 의사가 법률 효과의 발생을 목적으로 한다는 점이란다. 즉 이렇게 생각하면 돼. 계약이라는 건 그 의사표시가 일정한 법률 효과의 발생을 목적으로 하는 약속이야. 이해를 돕기 위해 이번엔 비교 대조를 활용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중요한 건 이 법률 효과가 뭐랑 뭐를 발생시키냐 하는 건데 뒤에 내용 가지고 이 두 가지를 채울 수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뭘 요구할 수 있는 권리, 그 요구에 따라 해야 하는 의무를 발생시킨다. 이게 바로 이 글에서 말하는 법률 효과의 내용이죠. 봐봐요. 계약과 약속의 가장 큰 차이점인 법률 효과의 내용이 뒤에 나오고요. 그 권리와 의무에 해당하는 내용이 뒤에 또 나와요. 내용이 어떻게 쭉쭉쭉 빌드업 되면서 전개되는지 알 수 있겠나요? 권리를 나중엔 채권이라는 말로 바꿔 부를 거고요. 의무를 채무라는 말로 바꿔 부르면서 내용이 쭉쭉 전개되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 정도? 얘도 해보세요. 읽고 채워보는 거죠. 참고로 여기에 나오는, 여기에 들어갈 답들은 이 아니면 기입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해봤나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것. 선생님, 이가 뭐고 기가 뭔데요? 그래서 그건 실전적이지 않아요. 이거를 설명하는 건 실전적이지 않고 요것만 가지고 아, 이는 이런 거고 기는 이런 거구나를 아는 게 중요하죠. 이 돼요? 시간적인 선호와 공간적인 시작과 끝을 갖는 것. 기. 뭐 말인지 알겠어요? 얘는 완벽하게 브이에스입니다. 왜? 이는 시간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데 기는 시간 공간 제약 다 받는다는 거잖아요. 그 밑에 작동하는 물질적 요소. 기. 만물의 법칙이자 원리. 이. 돼요? 만물의 법칙이나 원리라는 키워드에 반응하는 거. 그리고 기는 물질이라는 키워드에 반응하는 거. 중요했을 거예요. 그 밑에 이와 기는 다른 것이어서 서로 뭐 된다. 표현을 그대로 가지고 온다면 구별된다. 근데 하지만 뭐 되지 않고 함께 존재한다? 분리되지 않고 함께 존재한다. 요 내용 가지고 브이에스를 잘 하면서 아, 이와 기의 느낌은 이런 거구나. 서로의 거리를 벌리는 작업을 잘 하셨으면 맞아요. 근데 그런 다음에 엄청 중요한 내용으로 가져가야 되는 거, 이와 기의 어떤 관계성의 엄청난 특징. 근데 분리는 안 되고 언제나 함께 존재해 하는 내용을 알았어야 했다는 거죠. 여기에 조금 더 추가적인 설명으로 이와 기는 앞으로 많이 나올 거니까 이런 관계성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엄청난 이해는 아니고 조금만 이해를 도와드려 볼게요. 이가 이렇게 돼 있으면 기는 이런 거예요. 우리가 밖에서 얘를 보잖아요. 그럼 우리가 밖에서 보는 건 기가 먼저 보여요. 이는 내부에 있죠. 만약에 어떤 사람이 나빠요. 그러면 그 사람은 이가 나쁜 걸까요? 기가 나쁜 걸까요? 이는 언제나 선해요. 근데 기가 어떻게 됐다고 보는 거냐면 탁해졌다고 보는 거예요. 탁해지면 선한 게 잘 안 보이겠네요. 그럼 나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린 나쁜 사람일 때 이와 기 중에 뭘 바꿔야 될까요? 기를 바꿔야겠죠. 어떻게? 투명해지게. 요 그림만 기억하시고 이와 기의 관계는 기가 탁해져서 이가 안 보여서 나빠지는 거다. 요 내용만 이해하시면 나중에 이 기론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도 아마 하실 수 있는 게 많아질 거예요. 요 정도? 요거 가지고 해봤죠? 어려울 거예요. 풀어보세요. 참고로 뒤에 지문 많은데 그 뒤에 있는 지문 다 날린 겁니다. 시작! 일시정지하고 풀고 있죠? 시작! 자, 풀고 왔다면 일 번 문제. 일 번 문제는 여기서 했던 걸로 다 풀려요. 해볼게요. 천재지변은 기의 현상으로서, 음, 이게 왜 맞지? 얘는 시공간 제약을 받을 거니까요. 현상으로서 여기에도 이가 더불어 존재한다. 왜? 중요하게 파악했던 내용이죠. 분리가 안 되니까요. 이 번 기는 만물에 내재된 법칙이라는 점에서 키워드 반응 바로 돼요. 답은 이 번. 이렇게 시공을 초월하는 이와 대비된다. 이 번이 답인 이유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 키워드에 반응했다면 끝났죠. 내재된 법칙이라는 건 이와 대응돼야 되는 거였으니까. 두 번째, 대조가 된다면 그 대비가 그 순간 되게 달라야 돼요. 원래 대비라는 말의 뜻은 뭐 완벽하게 반대가 아니어도 되지만 차이점을 얘기하려면 여기선 두 개의 어떤 속성이 아예 반대되는 vs 되는 거였어야죠. 기는 만물에 내재된 법칙이라는 점에서 내재된 법칙 알겠다고요. 근데 시공을 초월한다랑 만물에 내재된 법칙이라는 점이 반대말인가? 아니겠죠? 그래서 브이에스가 안 돼요. 답은 이 번. 삼 번 사회의 폐단은 이에 속하지 않지만 그 말은 뭐에 속한다는 걸까요? 문제에서 이와 기에 대해서 묻고 있으니까 기에 속한다는 거겠죠? 맞겠죠? 이를 드러낼 수 있도록 다듬어져야 한다. 괜찮죠? 사 번 탁한 기질을 깨끗하게 변화시켜 이라 할 수 있는 선한 본성이 드러나게 할 수 있다. 아까 말했던 내용이기도 하고 여기에 뒤에 나오는 내용이기도 해요. 쫙쫙 지워주시고요. 오 번 모든 사물들은 동일한 이를 갖지만 서로 다른 기로 말미암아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난다. 되잖아요. 내용 확인해도 되고 느낌적인 느낌으로 이 번이 답이라면 오 번은 판단하지 않을 수도 있기도 하고 답은 이 번 돼요? 글은 더 길 거예요. 근데 딱 여기 이후 넘어가는 내용에서는 일 번 문제를 풀 때 사용해야 될 정보는 절대 제시되지 않아요. 제가 무리하게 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뒤에까지 다 읽고 어떻게든 문제를 풀려고 하니까 좀 더 어려워지는 거죠. 이 번 기역. 기역이 나와요. 그럼 쓰세요. 수기치인에 대해서. 우리가 그동안 파악한 내용을 좀 더 범위를 넓게 가져가면서 관계성을 다시 잘 파악해야 될 겁니다. 이 번 풀었다 생각하고 해볼게요. 풀었죠 다? 수기치인이란 말이 있대요. 각각의 뜻이 뭘까요? 수기는 나와요. 사물을 탐구하고 앎을 추출하여 뜻을 확실하게 하다가 자신을 닦는 일이며. 됐죠? 치인은 두 가지가 이렇게 있으면 아 그냥 그런 거구나가 아니라 우린 지금 수기치인이라는 말에 대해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수기와 치인이 지금 다른 뜻으로 나와 있으니까 뭔 작업을 해야 될까요? 브이에스 작업을 빡세게 해야죠. 결국 느낌적인 느낌으로 그 차이를 아세요. 그런 다음에 그 차이를 보여주는 키워드가 있으면 캐치하세요. 자신, 세상. 돼요? 그러다가 쭉 나오네요. 그 다음 율곡은 수기를 위한 수양론과 뜻 유추할 수 있죠? 아, 자신을 수양하는 거구나. 치인을 위한 경세론을 전개하는데 한자 몰라도 또 세와 세 관계성 확인할 수 있죠? 그 바탕은 만물을 이와 기로 설명하는 이기론이다. 이기론이 다 바탕을 형성해준대요. 즉 수양론에도 이와 기가 있을 거고요. 경세론에도 이와 기가 있겠네요. 수양론의 내용만 나와 있는 것 같은데 그 수양론에서는 기를 닦아 이를 보여줘야 한다. 뭐 이런 내용 나오고 있어요. 아까 파악했던 그 이와 기의 내용은 언제나 활용되겠죠. 그럼 마지막 이 수양론과 경세론의 관계성은 없나? 글을 쭉 자세히 읽는다면 이 관계성까지 확인할 수 있어요. 마지막 밑줄 쳐드릴게요. 천도를 실현하려는 율곡의 수양론은 사회의 폐단을 제거하여 천도를 실현하려는 경세론으로 이어진다. 마지막 관계성. 이것까지 파악했으면 브라보죠. 그리고 하나하나 선택지 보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할 일들이 있었거든요. 그것까지 해볼게요. 일 번. 이통기국은 기의 정화를 통해 성인이 됨을 목표로 한다. 이통기국이 뭔데요?
수양론의 기반. 근데 기의 정화를 통해 성인이 됨을 목표로 한다? 그건 이기론의 기본적인 내용이잖아요. 지우세요. 이 번 수양론과 경세론은 물질적 요소의 변화를 통해 하늘의 도리와의 합의를 이루려고 한다는 점에서 공통점을 지닌다. 물질적 요소는 아마도 기의 변화를 통해 하늘의 도리와의 합의를 이루려고 한다. 보통 여기서 조금 물음표 뜨는 사람 있을 거예요. 어? 근데 계속 이런 말을 했던 건 아닌데 느낌은 비슷하지만 정확한 표현이 일치하진 않잖아요. 이런 얘기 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연습할 만한 좋은 내용이 있습니다. 뭐냐면 봐봐요. 첫 번째 줄에 유학은 수기치인을 통해 성인이 되기 위한 학문. 성인이 된다는 것. 그 밑에 하늘의 도리인 여기입니다. 천도와 합일되는 경지에 도달한 사람이 바로 성인이다. 즉 성인이 된다는 건 천도와 합일되는 경지에 도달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밑으로 쭉 내려오면 비슷한 내용이 있어요. 알겠죠? 기질상의 병폐를 제거하고 탁한 기질을 정화하면 선한 본성이 회복되어 성인의 경지에 이를 수 있다. 즉 탁한 기질을 정화하면 선한 본성이 회복되어 이의 선한 본성이 회복되어 성인에 이를 수 있대요. 돼요? 이의 선한 본성을 회복하는 건 천도와 합의라는 거예요. 왜? 그게 바로 성인이 되는 거니까요. 돼요? 또 돼요? 인간의 내재된 천도를 실현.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천도가 이인 거예요. 왜? 내재돼 있는 거니까. 그걸 실현한다는 건 본성을 회복한다는 거고 기를 정화한다는 거예요. 그 밑에 율곡의 수양론은 사회의 폐단을 제거하여 천도를 실현한다. 이 천도는 또 이겠네요? 경세론으로 이어진다. 즉 돌아와서 수양론과 경세론은 물질적 요소, 물질적 요소는 두 가지를 얘기할 수 있어요. 기질상의 병폐, 사회의 폐단. 됐죠? 하늘의 도리와의 합의를 이루려고 한다. 하늘의 도리와의 합의를 이루는 건 성인이 되는 거고 그것 자체가 이의 본성을 회복한다는 거니까 이라는 요소, 즉 천도를 실현한다. 이게 바로 천도를 실현하는 거잖아요. 돼요? 천도를 실현하는 건 이 수양론의 목적이잖아요. 이건 이의 본성을 회복한다랑 똑같은 말이고 그건 천도와 합의를 이루는 건 똑같은 말이에요. 그럼 결국 천도를 실현한다 라는 말은 여기서 했던 말이 맞으니까 기나긴 과정을 거쳐 사실은 확실하게 지울 수 있죠. 돼요? 같은 말 계속 같은 말로 바꾸고 바꾸고 바꿔가면서 결국 다 같은 말이구나를 확인하는 과정. 이런 것도 연습해 볼 수 있더라고요. 뭐 오늘의 메인은 아니지만. 삼 번 수기를 위한 수양론과 치인을 위한 경세론 대응시켜야겠죠? 모두 천도의 실현을 목적으로 한다. 이젠 지울 수 있죠, 확실하게. 사 번 이통기국론은 기질상의 병폐를 제거하고 탁한 기질을 정화하면 성인의 경지에 이를 수 있다는 내용을 담은 경세론의 기반이다. 답은 사 번. 이렇게. 왜 경세론은 아직 나오지도 않았어요. 내용이 막 나온 건 다 뭐다? 다 수양론에 대한 내용이었고 이통기국이라는 말 자체가 수양론의 기반이었다 라는 걸 알았어야 하는 거죠. 오 번 수기와 치인을 위한 기질 변화 방법으로는 독서와 공부를 통해 시비를 분별하는 국리가 있다. 이거 뭐야? 만약에 어렵게 나왔으면 여기서 또 낚시를 걸 수 있었어요. 뭐냐면 거경, 국리, 역행 요 세 가지의 내용을 뭐 번호 매기거나 아니면 딱딱딱 확인하게끔 준비하는 것. 이것도 좀 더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땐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이었겠죠. 요 정도? 답은 사 번이었다. 되나요? 답은 좀 허무하죠. 다만 해야 되는 일은 결국 요 관계성을 마지막에 파악하는 거였고, 수기와 치인이 결국 또 비교대조 되는 거니까 각각의 내용 정리를 잘 해서 그 기존에 파악했던 내용과 합쳐서 불려나가서 전체 관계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 다음 문제 푸는 거. 요 연습이 같이 됐으면 좋았겠네요. 아유, 어렵죠 여러분. 올해 수능 기출이고요. 비교 대조를 하다 보면 이렇게까지 해야 돼를 보여주는 건데 이렇게 보이는 것보다는 쉽습니다. 참고로 얘는 안 해도 돼요. 얘는 이따 같이 할 거니까. 위에까지만 요거 읽고 요거 해보는 거 정도 한번 해보세요. 원래 실전에서는 얘가 가지문이었고 이것과 다른 나지문도 같이 있어서 가와 나를 다 읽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 뭐 그런 세트였답니다. 근데 우린 딱 한 세트만 해볼 거니까 한번 읽고 해보세요. 준비하시고 시작! 했나요? 오히려 첫 번째가 어렵답니다. 첫 번째, 십팔 세기 북학파들의 북학론이 차이를 보인 이유. 이건 실전적으로 풀었던 올해 수능을 본 친구들도 요 내용은 잘 주목하지 않아요. 그냥 각각의 내용에 막 보기 바쁘죠. 근데 이 내용을 보는 것도 중요한데 각각이 왜 달라졌는지 그 시작점을 확인하는 건 이 문제 세트에서는 안 중요했지만 나중엔 중요할 수도 있는 뭐 그런 내용입니다. 십팔 세기 북학파들의 북학론의 차이를 보인 이유는 이것과 이것이 달라서 그래요. 학문 성향과 관심이 달라서, 주목한 뭐가 달라서 주목한 영역이 달랐기 때문이다. 에이, 이게 뭐가 중요해 하겠지만 습관을 잘 들이자는 측면에서 중요합니다. 그 밑에 박제가 청해현실은 조선이 지향할 무슨 기준이라고 했죠? 가치 기준. 지향이라는 말이 되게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조선이 뭐 할 발전 방향? 얘는 좀 괄호를 허접하게 뚫어놨네요. 그냥 지향할 발전 방향이네. 중화관념의 상대성과 절대성 중에 어떤 걸 인정하죠? 절대성을 인정하죠. 명에 대한 의리와 청을 배워서 얻는 이득 중에 뭘 더 중시합니까? 청을 배워서 얻는 이득을 더 중시합니다. 우린 명에 대한 의리와 청을 뭐 이득 무슨 상관인데 싶겠지만 뭐 조금 더 배경 지식이 있는 분들은 조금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내용이었죠. 실제로 실전에는 요게 어휘풀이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중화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는가, 중화라는 말을 받아들일 수 있냐 하는 거에 따라 좀 내용이 갈렸었는데 그거 좀 더 쉽게 보라고 어휘풀이에 제가 넣어놨습니다. 일부러. 그 다음 이덕무, 청해현실을 어떻게 인식하죠? 꽤나 객관적으로 인식하려고 노력해요. 조선과 청의 가치를 각각 어떻게 상대적으로 인식할 거고요. 명에 대한 의리와 청을 배워서 얻는 이득 중에 뭘 중시하나요? 얘가 함정이었어요. 이덕무. 여러분, 이 지문을 읽고 공유했어야 되는 느낌 좀 말해볼까요? 공유했어야 되는 느낌은 이런 거였어요. 아, 박제가랑 이덕무는 되게 다르네. 근데 박제가가 좀 더 특징이 강하다. 얘는 그냥 하루 종일 중국을 빨아주는 입장이잖아. 근데 이덕무는 꽤나 이건 이거고 저건 저거고 얘도 중요하고 얘도 중요하고 각각의 나름의 무언가를 존중하자. 이런 되게 좀 되게 냉정한 사람 같은 느낌? 근데 하지만이라는 게 나오면 표시한다. 뭐 이거에 다시 한번 이걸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했는데요. 따로 정리해야 되는 내용이잖아요. 얘는 명에 대한 의리를 중시한다 하는 건 되게 특이한 이덕무가 보이는 하나 벗어난 내용이에요. 뭐에서 벗어났나요? 큰 틀로 내용을 파악할 때 박제가는 이렇고 이덕무는 이래 라고 치워버릴 때 따로 처리해야 되는 좀 벗어난 내용이었다는 거죠. 명에 대한 의리를 놓지 못했어요. 냉정한 척 혼자 다 해놓고. 근데 청을 배워서 얻는 이득은 당연히 중시하니까 두 개를 다 동그라미 쳤어야 되는 게 조금 함정이었죠. 박제가와 이덕무의 공통점. 공통점은 뭐가 있나요? 공통점을 바탕으로 내용을 다시 봐서 내용 정리가 잘 되면 좋겠어서 해봤어요. 여기에 내용이 나올 텐데 마찬가지로 나오잖아요. 물질적 삶을 중시하는 이용후생에 관심을 보인다. 이용후생은 이로운 걸 사용해서 백성들의 삶을 두텁게 한다, 뭐 이런 뜻이에요. 실학에서 많이 중시했던 내용이죠. 이 정도? 밑에 실전 정리라고 해서 넣어놨는데 결국 이런 내용들이 나올 때 보통 인문지문이라고 많이들 부르죠. 이런 걸 학자들이 나오잖아요. 그럴 때 실전 정리하는 약간의 팁을 뭐 가볍게 공유하고자 하는 건데 보통 전 이런 항목으로 정리해요. 봐봐요. 학자 이름 박제가 쓰는 거예요. 박제가라는 사람은 어떤 방향성인가? 이 방향성은 그냥 느낌적인 느낌이어도 좋아요. 그냥 청 무조건 존중하죠. 그냥 무조건 좋아하잖아요. 키워드? 원래 키워드는 이 두 가지가 vs 되면서 나중에 내용 파악이 키워드만 보고는 그게 뭔지 몰라서 어디에 있는지 그 위치 파악하는 게 중요한 그런 말들에 표시하는 느낌인데 키워드 딱히 안 해도 돼요. 그냥 느낌으로 완벽하게 구별이 되니까. 예외 없어요. 박제가는 그런 사람이니까. 근데 이덕무는 어때요? 방향성 꽤나 상대주의라는 말을 아는 사람은 되게 파악하기 쉬웠을 거예요. 좋은 건 좋은 거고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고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좋은 게 있고 안 좋은 게 있으니까 서로 잘 서로가 서로의 가치를 인정하고 얘에서 좋은 건 배우고 우리 좋은 건 살리고 이래야 되잖아 하는 되게 상대주의적인 느낌이에요. 얘는 무조건 빨아주는 느낌이라면 얘는 좀 냉정한 느낌이죠. 키워드 딱히 없어요. 다만 예외. 명에 대한 의리를 놓지 못했다. 돼요? 이거예요. 실전 정리할 때는 결국 느낌적인 느낌으로 쭉 나눈 다음에 되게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 예외. 느낌만으로 처리가 안 되는 그 부분을 따로 잘 처리해 주는 거. 따로 잘 메모하든지 쓰든 뭐, 뭐 따로 뭐 어떻게 표시를 하든지 해서 가져가는 거. 왜? 그게 문제가 나올 거니까요. 실전 문제 풀이 일 번과 이 번 해보고 끝낼게요. 해보세요. 시작. 자, 풀어봤나요? 일 번. 박제가와 이덕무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 일 번. 박제가는 청의 문물을 도입하는 것이, 일단 박제가 하면 느낌적인 느낌만으로 푸는 거예요. 예외 없어요. 느낌은 뭐예요? 그냥 청을 무조건 빨아주는 입장이죠. 중화를 이루는 방법. 무조건 청의 문물을 도입하자. 괜찮네요. 이 번 박제가는 자신이 파악한 청의 현실을 조선을 평가하는 기준이라고 생각했다. 청이 무조건 기준이 된다. 지우세요. 삼 번 이덕무.
이덕무 나오면 이덕무는 뭔가 상대주의적이긴 한데 명에 대한 의리를 놓지 못했어. 삼 번. 이덕무는 청의 현실을 관찰하면서 이면에 있는 민생의 문제를 간과하지 않았다. 간과하지 않았다는 건 넘어가지 않았다는 거니까 뭔가 엄격한 태도잖아요. 민생 그런 말이 나왔나? 봤더니 민생과 무관하고 지적, 무관하다고 지적하였다. 됐죠? 민생의 문제를 간과하지 않았다. 민생과 무관하니까 지적을 했어요. 민생이 중요하다고 생각한 거죠. 지워주시고요. 사 번. 이덕무는 청의, 청문물의 효용성을 긍정하면서, 여기까지 인정이죠. 근데 청이 중화를 보존하고 있음을 인정하였다. 여러분, 이덕무판에서 무조건 나와야 되는 게 그 하지만 이후의 내용. 하지만 중화의 중심이라 여겼던 명에 대한 의를, 의리를 중시. 중화의 중심이라 여겼던 명에 대한 의리를 중시. 답은 사 번 이렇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유여서도 중요했고 원래 그 기본적인 방향성, 느낌적인 느낌만으로 처리가 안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또 따로 정리해서 가져가야 됐던 그 내용. 문제가 나오는 거죠. 무조건 이 내용이 나오면 문제가 나올 거야 라기보단 당연한 거 아닌가요? 이 번 평등견, 아까 뜻풀이 해놓긴 했었는데 적절한 거. 이 문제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해볼게요. 일 번 조선의 풍토를 기준으로 삼아. 일단 평등견 하면 평등견에 대해서만 물었으니까 상대주의만 가져가고 뭘 빼야 돼요? 하지만 이유를 빼세요. 이제 무조건 평등견과 관련해선 얘는 이래서 좋고 얘는 이래서 좋아, 둘 다 각자 좋은 게 다른 거지, 이런 느낌이어야 돼요. 일 번 조선의 풍토를 기준으로 삼아. 이 조선과 청이 각각 독자적인 강점이 있다. 다 존중해야 돼. 이런 얘기 해야 되는데 조선을 기준으로 삼으면 어떻게 해요? 그럼 청이 망하는 건데. 이 번 조선의 고유한 삶의 방식을 청의 방식에 따라 기준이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요. 그죠? 삼 번 청과 조선의 가치를 평등하게 인정하고, 아 좋네요. 풍토로 인한 차이를 해소하려는 인식 태도이다. 삼 번은 고르려고 했을 수 있다고는 생각해요. 다만 왜 삼 번이 안 되는지 이따 얘기해 볼게요. 사 번 중국인의 외양이 변화된 모습을 명에 대한 의리 문제와 관련지어 파악하려는 인식 태도이다. 명에 대한 의리는 여기서 나오면 안 돼요. 평등견 그 자체니까. 하지만 이후의 내용은 따로 따로 처리해야 된다니까요. 오 번 청에 대한 배타적 태도를 지양하고, 지양은 하지 말자는 거죠. 배타는 다르니까 배척하는 거예요. 청과 구분되는 조선의 독자성을 유지하자는 태도이다. 청에 대한 배타적 태도, 무조건 청을 까지 말고 청과 구분되는 조선의 독자성을 유지하자. 그냥 완벽하게 상대주의인데요. 삼 번이 아닌 이유 첫 번째, 오 번이 답이니까. 두 번째 삼 번이 아닌 이유, 차이를 해소하는 건 상대주의적인 게 아니에요. 차이를 인정하는 거죠. 답은 오 번. 뭐 이렇게 되는 문제였습니다. 중요한 건 하지만 이후에 이 내용을 여기서 사용하고 여기선 버리는 거였어요. 되나요? 왜? 이 번은 이덕무에 대해 물은 게 아니라 이덕무의 평등견을 물은 거고요. 일 번에선 박제가와 이덕무를 얘기했으니까 박제가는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치워버리고 이덕무는 느낌적인 느낌도 있긴 하지만 뭔가 느낌으로 커버가 안 되는 그 중요한 내용, 그거 가지고 문제가 풀리지도 않을까? 그걸 말하고 있는 선택지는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한 번 더 확인하는 거, 뭐 그런 태도가 중요했다라는 거죠.
뒤에 해설이 있으니까 확인하시고요. 여기까지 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다 따라오셨다는 전제 아래요. 사 강, 오 강 쭉쭉 올라갈 거니까 뭐 쭉쭉은 아니고 뭐 텀을 두고 올라가겠죠? 올라가는 거 다 이렇게 잘 따라와 주시면서 연습하시면 좋은 성과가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해볼게요. 안녕.